상체 발달형.
아.
예, 일반 아마추어 분들, 남성분들, 아, 우리가 또 이제 뭐 술도 드시고 그렇게 하면서 배도
아 힘들어요. 어. 네. <laughs>
<laughs>
좀 나오시고 상체가 좀 많이 발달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골프 입문을 하셨어요. 그러면 벌써 여기서부터 불편하세요.
그쵸.
아,
어드레스요.
예.
어드레스에서. 예.
여기서부터 불편하세요.
맞아요.
여기서부터 불편하다는 거는 힘을 뺄래야 뺄 수가 없으십니다.
네.
아.
왜냐하면 여기서 불편한데 계속 힘을 빼래요.
그러니까요. 안 되는 거죠, 하고 싶어도.
교습가분들께서. 네, 힘을 빼래요. 그랬더니 그립의 압력을 놔버리십니다.
아.
그러면 또 클럽이, 클럽이 너무 흐느적하고 놀고 손목을 많이 사용하니까 또 정확도도 떨어지고 일관성도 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또 뭐 상체가 이렇게 발달되셨는데 팔을 쭉 멀리 피세요.
<laughs>
등 바로 다 몹니다.
나 <gasps>
네.
<laughs> 정말 많죠?
많이 있어요. 골프
예.
네.
치다가 다 모거나 상체 뭐 어디
맞아요. 예.
네.
다쳤다 많으세요.
정말 그게 많으세요.
음.
근데 그러면 상체가 이렇게 많이 발달되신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회전입니다. 회전. 어,
음.
음.
회전이 상체 발달되신 분들은 회전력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상대적으로
좀 적지 않을까요?
네.
적지 않을까요?
예.
음.
맞아요. 바로 그 포인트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 비거리를 늘린다라고 했을 때 비거리는 크게 카테고리 두 가지가 있는데 스피드와 힘이겠죠. 근데 그 스피드를 만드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가 바로 회전, 회전과 클럽의 원리를 사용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그 부분 중에 이 회전이라는 카테고리가 상당히 만들기 어려우실 거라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 상체 발달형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첫 번째, 회전이 충분하게 돼야 되는데 그 회전을 상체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골반 쪽으로 살짝 내려가십니다.
음.
오.
아.
네, 그래서 이 골반 쪽의 회전을 만들기 위해 카메라 멀리서 잡아보시면요. 바로 어떻게 되냐, 양발을 이렇게 할 거예요.
오, 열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자, 지금 일자의 발에서 잘 보실게요.
네.
양발을 살짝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이 됐어요.
네. 양발을 다 오픈을 했어요.
네.
약간 오픈을 했죠.
네, 팔자형으로.
음.
네, 약간 오픈을 하면 어떤 현상이냐면 이 백스윙을 할 때의 골반과 무릎의 움직임이 상당히 편해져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이 정면에서 스윙을 보면 이 회전 자체가 되게 수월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네. 편안해요.
보통 일자로 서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게 이 상체가 뭔가 걸리적거리시죠?
음. 네.
걸리적거리시고 스웨이도 좀 나오시고 그다음에 하체를 쓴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드시잖아요. 근데 양발을 실제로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약간 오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게요. 그러면 이 회전,
와.
오.
엉덩이나 이 골반 자체가 조금 더 쉽게 수월하게 도는 걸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 한번 쳐볼게요. 아, 일자가 아닌 아, 약간 양발을 이렇게 오픈을 해서 회전이라는 카테고리를 좀 추가를 하자.
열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된 스윙이 또 있습니다.
자, 이런 샷을 good shot을 했고요.
와.
Good shot.
어, 혹시 발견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뭔가가 하나 더 바뀌어 있을 겁니다.
뭐지?
혹시 찾으셨나요?
음.
약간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자,
야, 어려운데요?
자세하게 한번
뭘까요? 약간
네.
볼까요?
약간 팔인가요? 약간 팔이
자,
평소 공프로 스윙하고
부드러워졌나?
네,
예.
다른 거죠?
맞아요.
음.
평상시 저의 스윙과는 좀 다른 부분 한번 찾아보세요. 상체 발달형이, 나는 상체가 발달돼 있어.
전 자꾸 표정만 보였어요.
<laughs>
네.
<laughs>
가볼게요.
아, 백스윙이 작아요. 아,
맞아요.
오,
맞나요? 아.
맞아요.
아
역시 박준희
<laughs>
역시.
프로.
야, 역시.
네. 아, 다행이네요.
예. 아 눈썰미가.
예리합니다.
맞아요. 우리 상체 발달형 이 체형의 골퍼분들이 만약에 이 top 위치를 너무 높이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힘은 절대 빠지지 않아요.
아. 네.
많이 들 수 있겠죠.
음.
많이 들 수 있는데 많이 들면 힘이 빠져서 그만큼 많이 든 만큼의 스윙 아크가 확보가 되어야 되는데, 상체가 발달되시고 많이만 들려고 하시다 보면 이 회전력이 상대적으로 더 생기지는 않습니다.
음.
오히려 힘만 들어가다 보니 힘이 있고 답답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상체가 튕겨나가죠.
음.
그러면 오히려 미스샷이 너무 많이 나오고 엎어쳐지는 샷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정확한 샷이 나오지 않고 비거리는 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체 발달형이라고 해서 나는 상체의 속도로만 공을 쳐야 돼 라고 하시면 이거 정말 감당이 안 되십니다.
아,
네,
어.
음.
그래서 약간의 골반에 충분한 열리는 이 회전과 top은 적당한 위치를 갖다 놓고, 그리고 이 배가 클럽을 회전을 시켜준다라는 느낌을 가져주신다면 조금 더 일관성 있고 비거리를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자, 나는 상체가 많이 발달됐어. 네.
와.
아.
양발을 오픈하고 회전까지.
네.
네.
그러면 이 피니시를요, 엄청 많이 돌리는 게 맞을까요?
음.
아, 이 피니시를 엄청 많이 돌아가야 된다라고
지금이요? 지 지금은 그렇지 않죠.
굳이
아니 그럴 필요
하는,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없죠, 전혀.
안 돌아가는 거죠.
예.
네,
음.
그럴 이유도 없고요.
돌리고 싶어도 내가 너무 유연성이나 이런 부분들도 있고 몸에 불편함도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가지는 데까지가 그냥 편안한 피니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음.
이렇게 상체가 발달되신 분들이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전 치고 나면 프로님 피니시가 아, 전 계속 사분의 삼에서 끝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뭐라고 하냐면 그게 최고의 스윙이십니다.
그죠. 다 간 거죠.
어.
예.
네, 그게 다 간 거예요. 공이 임팩트는 일관성 있고 파워 있게 하실 수 있으니까 어, 저는 오, 오히려 너무 좋으신데 더 하시려고 하면 오히려 공 임팩트 순간에 집중이 안 되실 것 같은데요?
음.
라고 그냥 말씀을 해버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정확한 체형을 알고 이 방법을 아셔야 좀 더 좋은 효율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일단 두 번째 방법 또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은 자, 상체 했으니까 어디로 가야죠? 하체로 가야죠.
아.
하체 발달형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하체가 많이 발달이 되어서 상체는 좀 힘이 없어요. 말랐어요.
네.
네.
이런 분들 좀 많으세요. 네,
많아요.
음.
여성분들도 특히
맞아요.
네, 맞아요.
이런 체형을 가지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어떤 현상이 있으시냐면 팔에 힘이 없는데도 하체가 딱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어떤 현상이냐면 팔을 또 막 너무 뻗으려고 하세요.
음.
근데 하체가 오, 오히려 움직이지 않아요.
예. 딱 붙어있어요.
음.
딱 고 예
딱 붙어 있어요.
고정.
고정돼 있어요. 예.
너무 고정이 돼 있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냐면 약간 스웨이가 발생하시는 거예요.
어 맞아요.
네.
아.
이런, 이런 미스가 상당히 많으세요.
음.
내가 팔이 약하니까 뭔가 회전을 너무 많이 해야 된다, top을 높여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시니까 요 하체가 오히려 밀려요. 이런.
네.
음.
그리고 하체 발달이 돼 있다는 건 하체를 유연하고 되게 큰 동작, 큰 동작을 쓰기가 어렵다라는 건데, 그런데 그 상태에서 스윙을 하다 보니 하체가 많이 스웨이가 되시는 걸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이 하체 발달형 골퍼분들은 제가 이제 약간의 추천하는 방법이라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왜 스웨이가 되는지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왜 스웨이가 되냐면 우리가 팔에 힘이 없으니까 내가 top이라는 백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체가 어쨌든 리드를 하는 거잖아요.
음.
팔과 상체가 리드를 하는데 힘이 없다 보니 몸이 딸려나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이 하체 발달형 분들에게는 좀 그냥 클럽이 내 몸 안에 감아진다라는 생각을
음.
아.
좀 하라고 항상
네.
어.
말씀드려요.
네.
오.
그럼 스윙 자체가 정면에서 좀 크게 잡아서 보면 백스윙과 팔로우 스루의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골반은 그냥 제자리에서 약간만 돌아만 주는 거고요. 약간 감아지고 감아지는.
어.
어.
네. 그러면 스, 네, 스윙 아크가 그러면 커질까요?
자연스럽게 원이 그려지네요. 어.
오히려 작아진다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스윙 아크를 키우려고 하면 잘 안 커지고요. 너무 큰 미스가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네. 음.
이 하체가 뭔가 힘이 딱 있고 받쳐준다라는 건 내 몸 안으로 당기는 힘을 만들 수 있고 최소한의 동작으로 힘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억지로 스윙 아크를 키우려고 하는 방법은 어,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스피드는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윙 자체의 모양을 보면 팔을 잘 몸 안쪽으로 접어준다. 그리고 빠르게 접어준다. 예,
음.
음.
이런 느낌의 스윙을 좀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컨택과 좋은 비거리를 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편할 것 같은데요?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깐요.
네,
네.
음.
바로 그 포인트예요.
부수적인 동작이 없이 팔만 감아준다.
맞아요, 맞아요. 자, 어드레스를 했습니다. 아, 나는 하체 유연성도 떨어지고 하체 발달형이야. 아, 그러면 백스윙 때 약간의 아랫배가 우측으로만 살짝 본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접어서 가볍게 이렇게
와.
어.
이런 느낌.
감아주는 거예요.
오.
네, 이러면 지금 제가 치고 나서도 사실 하체 발달형이지만 하체를 많이 쓰진 않고 있죠.
네.
네.
네, 어느 정도 밟고 좀 잡혀 있는 듯한 느낌을.
제자리에서 쪼끔 돌아주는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체가 너무 튼튼하고 이런데 하체를 많이 쓰게 되면 상체가 그 하체 동작 못 따라옵니다.
음.
네.
팔도 그렇고. 그래서 팔의 기능도 최대한으로 좀 올려주고 컨택이면 컨택, 이 비거리의 확보면 비거리 확보, 스윙 스피드면 스윙 스피드를 내기 위해선 이런 형태의 느낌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많은 요즘의 트렌드죠. 우리의 하체를 써야 되고 지면 반력 뭐 이런 뭐 지면의 힘을 찾아 뭐 등등등 하체에 대한 포커스가 되게 많으세요.
음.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건 헤드 스피드입니다. 헤드.
그쵸.
헤드 끝이죠.
네.
근데 이 헤드 끝을 결정 짓는 게 절대적으로 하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하체는
네.
아.
도와주는 애지 얘가 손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클럽을 잡고 있는 건 손이고 팔이고 이런 상체 부분도 충분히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음.
이 하체라는 포커스에 너무 꽂히다 보면 실제로 이렇게 열리는 볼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자, 마른 체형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제가 마르진 않았지만 네, 제가 말랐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laughs>
예.
어깨도 한 삼분의 이로 좁아졌고요.
그 예전에
네.
네.
국가대표 시절 상상하면 되는 거죠?
한 이십 킬로그램 덜 나갔었어요.
어. 예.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말랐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의 스윙이 되냐면 먼저 백스윙이 일단 상당히 뭔가 없습니다. 이 top에 위치가 뭐가 없어요.
아.
아, 잡아주는 게 없네요,
아 오늘 정말
뭐가 없어요.
말라서.
맞아요.
아, 걸리는 게 없는 거.
생각나는 분이 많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이, 이 단어 뭐가 없어, 이 포인트는 프로님들 아실 거예요.
아.
네.
네.
여기가 뭐가 없어.
<laughs>
그냥 들어요. <laughs> 일단 그냥 쭉 해서 드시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이 팔다리 길고 하시면 어느 정도 스피드는 나오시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빠른 회전을 일단 먼저 하세요.
음.
으악 으악이에요. 으악 으악.
음.
되게 마르시고 키 크신데 이렇게 부드럽게 치시는 부분 정말 못 봤거든요.
네.
그죠?
네.
되게 마르시고 팔다리 길고 이러신 분들은 되게 top도 좀 일정하지 못하고 그리고 임팩하는 순간에 너무 회전만을 생각하다 보니까 손이 몸에서 어떻게 된다?
멀어진다.
멀어지죠.
멀어진다.
그리고 약간 늘어지는 느낌으로.
네, 맞아요.
예.
뭔가 흐느적대거나 늘어지거나 되게 몸이 멀어지다 보니 생크, 사이드 스핀, 뭐 별의별 동작이 좀 미스가 나오면 크게 미스가 납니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정타가 났을 때도요, 스핀이 나오면요, 되게 마르신 분들은요 스핀이 정말 많이 먹어요.
음.
제가 마른 아마추어 분들 중에 일관성 있게 공을 치신 분들은 한쪽 구질을 치시는 분 제외하고는 많이 못 봤어요.
어.
음.
그리고 실제로 저도 어, 그 국가대표 하던 시절에는 페이드를 그때도 치긴 했지만 훅성의 미스가 너무 많이 나왔었어요.
음.
아, 그러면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복잡해지잖아요.
아, 너무 스트레스였죠. 근데 그 이유를 어, 찾지를 못했었어요. 왜? 그때는 말랐으니까.
아,
아, 그럴 때가 있었군요.
네.
지금은 잘 상상은 안 갑니다.
예.
지금은 상상 안 가시죠?
<laughs>
<laughs> 네.
네. 많은 분들이 자료화면을 찾아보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백스윙 top으로 올라갔어요. 저희가 이제 다운스윙을 내려오는데 벌써 지금은 느낌이 어떠냐면 이 팔이 지멋대로 움직이는 느낌은 안 나요. 근데 내가 원하는 이런 포인트로 잘 내려오고 잡아가고 팔이 너무 자유롭게 논다라기보다는 좀 제어가 되면서 절제되어 있는 동작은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마르신 분들은 어떤 생각으로 스윙을 만드시면 좋냐면 먼저 백스윙 top을 갑니다. 백스윙 top을 가는 이 순간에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클럽은 내 클럽은 내 팔은 내 몸에 좀 최대한 가깝다라는 이미지를 가져주면 좋아요.
어.
아,
네, 그래서 보통 백스윙 top을 딱 만들었을 때 저는 이제 마르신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여기서 이 왼팔을 조금 몸으로 당겨보세요라고 해요.
음.
약간 몸 쪽으로 더 당기는 느낌.
왼팔을, 예, 몸 쪽으로 조금 가깝게 당겨보세요라는 느낌을 가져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 다 가깝게 당기고 그다음에 손이 몸 최대한 가깝게 빠져나가세요라는 말씀을 드려요.
음.
음.
네, 그러면 가깝다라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가 있다라는 건 일관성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네.
근데 가깝게 가져가지 않고 뭔가 어딘가에 어느쯤에 대충 top을 만들어서 다운스윙 내려오면 마르신 분들은 이렇게도 내려왔다가 저렇게도 내려왔다가 앞으로도 왔다가 속도 때문에 막 흐느적도 됐다가 클럽이 너무 누웠다 등등 되게 다양한 구간으로 내려오시거든요.
음.
그런데 내가 백스윙 top을 가서 왼팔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준 다음에 몸 가깝게 빠져나갈까? 라는 생각으로 이 타이트한 힘을 계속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좀 해주시면 상당히 일관성이라는 것도 잘 챙길 수 있고 속도가 오히려 빠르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미지를 어떻게 하냐면 어드레스를 해서 아, 클럽이 내 몸 앞에 가깝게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안으로 내가 아, 빠르게 빠져나갈 거야. 빠르게 빠져나갈 거야 라는 그 이미지로 연스윙을 한번 해줍니다. 자, 백스윙 top. 네.
오.
오.
팔이 몸에서 멀어지는 게 아니고 좀 가깝게 빠져나가자. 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이 타이트해.
네, 이런
와,
와.
느낌이죠.
샤.
오늘 체형별 레슨이라 그런지 지금 유튜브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금 여러 체형을 얘기해 주고 계세요.
네네.
하체가 부족하면은 힘이 부족하면 어떡하나요?
<laughs>
등등 여러 가지 또 질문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그 중에 우리 통님께서 그럼 키에 따른 스윙의 특징도 있나요?
네네. 네. 있어요.
어.
키가 작은 분들, 뭐 제이지티오에서 뛰고 있는 히가 가즈키, 아니면
네. 네.
어.
피지에이의 백구십, 뭐 더스틴 존슨이나 토니 피나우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너무 있죠. 저는 이 키마다의 이런 스윙이 변화 당연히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스윙적인 얘기 말고 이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가 이거는 아마추어 분들이 정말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신 분들이 열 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 한 포인트예요. 뭐가 있냐면 키가 작아요. 예를 들면 배재프로님 키 작으시잖아요.
네. 어 네 네.
그죠? <laughs> 사실 큰 편은 아니지.
<laughs> 맞아요. 예.
저에 비하면.
큰 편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자꾸 귀여우신데.
예. 많이 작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laughs> 아, 그런 건 아니지만, 자, 그러면 방금처럼 팔을 늘어뜨렸어요.
뒤늦게 수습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근데 작으신 분들이 뭔가 이렇게 했다면 어때요?
네.
손을 잡는 위치가 더 아래에
내려가요.
아래에 있죠.
있었겠죠?
예.
그러면 이 클럽의 lie각이 어떨까요?
이게 올라가요, 저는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 lie각을 내 키와 팔의 길이에 따라서 좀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아.
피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어, 근데 팔을 늘어뜨렸어요, 우리가. 어? toe가 너무 들려. 공 치면 감기기만 해. 페이드는 안 나고 감기기만 해. 그러면 항상 스윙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부분에서 toe 각도를 그냥 한 이 도나 삼 도 정도를 내린다면, 그러면 약간만 떠 있는 형태가 되다 보니 어? 생각보다 toe가 닫아지는 양이 적어지고 스트레이트 볼을 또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럼 반대로 또 키가 크신 분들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네.
네.
한 제가 한 이 미터 십칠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오, 이 미터 십칠.
체가 너무 짧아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 이런, 이런 식의 조금 과장을 섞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오히려 toe를 또 올릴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 식으로 내 체형에 맞게 과연 채도 세팅이 되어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먼저 체크해 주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음. 어 그러면은 굳이 뭐 스윙을 바꿀 필요도 없네요.
맞아요.
예.
내 샷의 미스가 클럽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예. 어 그러네요.
음.
내 몸에 맞지 않고 내 힘에 맞지 않는 그런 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네.